안녕하세요. 오늘 시바이누에 관련된 이야기 하려고 마이크를 켰습니다. 지금 음, 이렇게 시장이 되게 안 좋잖아요. 암호화폐 불확실성이 대단히 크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의 투심도 지금 공포에 질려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사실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많은 경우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직업적 트레이더들조차도, 그러니까 뭐 저희 같은 사람들, 특히 미국 쪽에 있는 직업적 트레이더들조차도 공포에 휘둘리면서 매도 압력을 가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들조차도 사실은 휘둘린다는 거죠. 그래서 단타 위주로 조금 조금씩 먹는 그런 싸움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되게 이색적이게도 제이피모건, 세계 미국 금융자본주의를 대표하는 투자은행이죠. 제이피모건, 마찬가지로 웰스파고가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laughs> 있습니다. 엄청나게 매, 매집하고 있다고 뭐 여러 뭐 이렇게 기사로도 나오고 여러 가지 월가 내에서 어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들이나 평론가들 사이에서도 이 얘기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네, 엄청나게 비트코인, 그것도 단순히 무슨 이티에프나 이런 차원이 아니고 현물까지도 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이낸스 창립자 같은 경우에는 미국 은행이 다 쓸어가고 있다. 그래서 조금은 안타까운, 안타까운 그런 심정을 미디어 인터뷰를 통해서 토로, 토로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는 어, 분명히 좋아질 텐데, 예, 올해 이제 일월이지만 올해 안에 그래도 아, 좋은 어떤 그런 모멘텀이 올 텐데, 그러니까 두려우니까 일단은 막 던지는 거죠, 개인들은. 그거를 제이피모건과 웰스파고 같은 전통 금융권에서 다 쓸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타깝게 미국 은행이 다 쓸어간다라고 <laughs> 개인적인 심경을 토로할 정도인데요. 어, 말하자면 이런 거는 뭐냐면 전통 금융권이 이제는 중장기적인 포지셔닝 변화를 하고 있다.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에 대한 태도, 그리고 전략적 어떤 입장 같은 거를 변화시키고 변화했다 라고 하는 부분을 시사를 하는 거고요. 예를 들면 특히 뭐 제이피모건이나 웰스파고 이렇게 둘만 봤을 때는 일단 뭐 기사상으로는 이 두 은행만, 이 두 은행뿐만이 아니에요. 뭐 시티그룹부터 해서 대부분 다 이런데 특히 대표적으로 제이피모건이나 웰스파고는 특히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대해서 대단히 보수적이고 인정을 안 했었죠. 일 년 전이라고 제가 적어놨긴 했지만 일 년 전도 아니에요, 사실은. 예, 거의 뭐 십 개월 전만 해도, 그러니까 작년 초까지만 해도 아, 이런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는 장난감 인형이다, 폰지 사기다, 실체가 없다 라는 식으로 비판을 했었죠. 근데 알고 보니까 뭐예요? 뒤로는 블록체인을 개발하고 있었죠. <laughs> 앞에서 욕을 하면서 뒤에서는 블록체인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작년 중반에 케넥시스 자기들이 만든 블록체인도 발표하고 거기서 어, 토큰도 발행하고 뭐 이랬었죠. 어쨌든 간에 어, 실제 행동을 통해서, 말이 아니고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제이피모건이나 웰스파고 같은 미국을 대표하는 은행들, 투자은행들이 비트코인을 조용히 매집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거는 특히 이제 이렇게 개인의 투심이 공포에 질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는 건데, 이렇게 개인의 투심이 특히 공포에 질려 있는 이유는 사 년 주기론이 사실 붕괴했기 때문이거든요. 예. 사실은 어땠습니까? 사 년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으니까요. 이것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니까 제가 체크해 보니까 아직도 투자지원금 못 받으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에 한 주라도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모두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 체크해 놨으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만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제휴 거래소와 협업을 해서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릴 건데요. 상장 기념으로 거래소에서 직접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본 채널 구독자들 대상으로 해서 서른 분에게만 지원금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지원금 받아보시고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년 주기론이라고 하는 건 상당히 근거가 있고 실제로도 그러했었던 그런 주기에 대한 이론인데, 그건 뭐냐면 기본 뼈대 구조가 미국 대선은 사 년 사이클이잖아요. 그러니까 선거를 위해서 돈을 뿌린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선거 끝나면 그 돈 뿌린 것 때문에 경제가 망가져요. 그러니까 다시 긴축하고 또 이제 계속 긴축을 하다가 나중에 또 선거가 다가오면 뿌리고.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미국의 경기 구조, 어, 유동성의 구조를 보고, 예, 비트코인을 만들 때 여기에 맞춰서 사 년 사이클 반감기를 가졌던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결합해서 소위 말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사 년 주기론이 있었던 건데, 이게 원래대로 했다면 작년이죠. 이천이십오 년 가을 겨울에 불장이 왔었어야 돼요. 근데 안 왔죠. 그래서 붕괴된 겁니다. 그럼 붕괴가 왜 된 거냐, 이걸 좀 살펴봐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기둥이 되는 두 가지 이유는, 이거는 사실은 제가 아는 지인, 제 친조카의 어, 예전 학교 동기까지 월가에서 어떤 모 투자은행에서, 어, 암호화폐를 담당하고 있는데 그 친구 또한 동의를 했던, 어, 그런, 어, 큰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트럼프 행정부 자체가, 트럼프가 작년이 아니고 올해 십일월에 중간 선거잖아요. 이걸 위해서 스케줄을 조절하려고 엄청나게 노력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눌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연 누를 수 있는가? 제가 한 단적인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트럼프의 오른팔이죠. 재무장관 베센트가 어떻게 했냐면, 미국이 작년 상반기에는, 어, 부채 한도가 꽉 차 있어서 채권을 발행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칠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채권을 발행을 했습니다. 이때 집중적으로 일 년 동안 할 거를 요때 집중적으로 하는데, 다른 때에 비해서 전례 없이 단기 채권을 거의 세 배 이상 발행을 했어요. 원래대로 원래 해야 되는 게 보통 보면 팔 대 이 정도로 장기 채권 발행하고 단기 채권 이루 하는데 오히려 거꾸로 사 대 육. 그러니까 평상시보다 단기 채권을 세 배나 발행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시중에 있는 단기 자금이 재무부 티지에이 지갑으로 다 빨려 들어가죠. 거의 일조 달러가 넘는 엄청난 돈이 빨, 빨려 들어가요. 그러니까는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게 뭡니까? 단기 자금 의존도가 가장 높은 자산이 뭐예요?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라고. 그러니까 암호화폐 시장이 박살이 나는 거죠. 속된 말로 박살이 나는 거고 붕괴했던 겁니다. 그게 이제 시월 십일일 날 이후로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그만큼 베센트가 그랬잖아요. 바이든을 통해서 맨날 단기 채권만 돌리면서 경제를 망가뜨린다고. 우리는 절대 그러지 않겠다. 근데 어땠습니까? 말과 다르게 실제로 가니까 오히려 그때보다 더 심하게 단기 채권을 발행함으로써 암호화폐 시장에 큰 타격을 줬어요. 거의 고의성이 보인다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월가에서는. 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조절을 한 거다라고 하는 부분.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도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나 기업의 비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구십 퍼센트예요. 즉 뭐냐면 제이피모건이나 미국 은행들이 다루는 전 세계 금융자산 중에서 유일하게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가 개인들이 많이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이피모건이나 은행들이 이제 디지털 경제, 디지털 금융, 블록체인 금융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는 데 비해서는 너무나 지금, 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등등을 안 갖고 있는 거예요. 너무 적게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개미 털기를 하는 거죠. 엄청나게 노력했습니다. 이건 뭐 제가 한두 가지 얘기할 게 아니에요. 뭐 엠에스시아이의 스트래터지는 아마 빠지면서 붕괴할 거다. 그리고 스트래터지가 붕괴하면 비트코인이 붕괴할 거다. 막 이런 얘기부터 해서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작전을. 그래서 정말 시장에 있는 개인들이 벌벌 떨게 만들었단 말입니다. 이런 작전을 통해서 사실은, 어, 사월 주기론이 붕괴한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불장을 연기하는데 성공했어요. 그러면서 이제는 연준이, 어, 돈을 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채권 매입을 하고요. 총 올, 어, 일, 사분기까지 이천이백억 달러를 풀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세금 환급을 통해서 트럼프는 이천억 달러를 이제 중간 선거가 있잖아요. 그 전에 이제 상반기 중에 이천억 달러 풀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오늘 신문에도 났는데 엠비에스 주택 저당 증권을 이천억 달러어치, 예, 주택 관련 회사들이 사라, 예, 강제적으로 사라고 했어요. 예, 경기 진작을 위해서. 그랬더니 그들이 산다고 했습니다. 실행하겠다. 그러니까 또 이천억 달러 이렇게 풀고, 그러니까 지금 확실한 것만 예를 들면 금리 인하나 이런 거 빼더라도 이런 식으로 상반기에 지금 집중적으로 돈을 풀고 있습니다. 왜? 십일월 중간 선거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연준 의장도 새로운 비둘기파로 이제 된다면 설사 일월에는 몰라도 삼월, 오월에 어떻습니까? 금리 인하가 될 확률이 매우 높죠. 그 다음에 어때요? 또 한편으로 여기 보는 것처럼 제이피모건 그렇게 겁을 주면서 개미 털기를 하더니 자신들이 웰스파고와 함께 비트코인을 집중 매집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땠습니까? 며칠 전에 이제 암호화폐 시장 바닥 지났다라고 하면서 발표를 했어요. 자신들의 입장을. 그러면서 엄청나게 매집 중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왜 이럴까요? 예, 올해 불장이 올 거기 때문에 이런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중간 선거 전에 반드시 불장을, 주식도 그렇고 암호화폐도 불장을 만들어야만 하고요. 제이피모건이나 웰스파고 같은 전통 금융기관들도 아, 이제 올해 올 거구나. 그리고 어느 정도 많이 매집을 하고 있고 이제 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한편으로는 지금 고통스럽지만 이렇게 제이피모건이나 웰스파고 같은 미국을 대표하는 은행들이 비트코인을 다 쓸어간다라고 하는 거는 그 공포에 속지 않고 이 비트코인 및 우리 시바이누나 이런 암호화폐를 계속 호주머니에 꼭 쟁겨놓고 버티고 있는 분들한테 큰 이득을 줄 겁니다. 뭐 그게 이 분기가 됐건, 즉 사월, 유월이 됐건, 누구 얘기처럼 칠, 팔, 구월이 됐건 어쨌든 이때 암호화폐 불장이 온다는 부분들, 그래서 우리 시바이누도 엄청난 폭등을 일으킬 거라는 거, 예, 같이 공유하면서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 하나 전달해 드릴게요. 이게 이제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밝혀진 건데, 이거를 확인해 보니까 천육백만 달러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한화로 계산하면 약 이백삼십칠억 정도 되는 거금이 이동을 한 거죠. 그게 이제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그것도 아서에이스와 무라드와 윈터뮤트가 연계돼 있다라고 하는 게 밝혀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보십시오. 여기 이제 뿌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다섯 개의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된 거죠. 이 중에서 이제 두 개는 이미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뭐 거의 육십만 프로, 그 다음에 이천삼백 프로 정도가 이미 상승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세 개는 사실은 세팅 중인 거죠. 여전히 매집 단계에 있는 거고, 아마도 이 두 코인처럼 이제 아마 급등을 할 걸로 예상이 되어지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개인적으로 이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밝혀진 요 세 개, 요 세 개의 코인을 조금씩 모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여러분들도 큰 부담 없거든요. 밈코인이라 너무 저렴하다고요. 이 코인들 조금이라도 모아두면 좋겠는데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아요. 보통 보면 몇만 원, 몇십만 원입니다. 왜? 그래도 몇백 배, 몇천 배, 드문 경우는 몇만 배까지도 뜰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오만 원만 넣어도 삼억이 되는 거예요. 삼억. 정말 인생 역전이 가능한 그런 분야의, 그런 섹터의 코인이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조금씩 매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를 한번 몇만 원 혹은 몇십만 원의 돈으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오히려 거의 뭐 확률이 없는 로또를 사느니 그 로또 살 돈으로 이런 거를 조금씩 그때그때 기회가 생길 때마다 밈코인에 투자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에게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저희 트레이드 센터에서 직접 밝혀낸 정보를 함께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있는 거고요. 이 코인에 대해서 좀 더 관심 있고 알고 싶으신 분들, 뭐 투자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list up이라도 받아봐서 시장 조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로 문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한 다음에 해당 코인의 이 list up된 해당 코인 세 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두 개는 이미 폭등을 해서 저희들의 경험에 의하면 안 들어가는 게 좋고요. 아래 거는 아직도 세팅 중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같이 지금 그들도 매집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같이 매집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 세 개 코인 저희들이 알려드리려고 하고, 여기에 뭐 단 몇만 원이라도 몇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한번 매집을 할까 말까 직접 눈으로 보시고 조사해 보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